오늘은 댓글에 수용성 유화물감 리뷰를 부탁하신 분이 있어서 그 제품을 구매해 왔습니다. 수용성 유화물감이라는 단어가 되게 좀 신기하기도 해서 최근에 화방에 간 김에 구매해 왔고요. 제품은 홀베인사에서 나오는 홀베인 water soluble oil colors 라는 제품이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다 일본어로 적혀 있어서 볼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색상은 10가지 색이 들어가 있고요. Linseed oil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가격은 화방에서 31,000원에 구매를 했고요. 인터넷에서 보니까 거의 뭐 27,000원, 28,000원대인데 이제 배송비가 3,000원씩 붙어서 가격 차이는 거의 뭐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, 아무튼 사왔는데 수용성 유화물감이라는 게 그냥 말로만 들었을 때는 진짜 이해가 안 갔거든요. 유화물감인데 어떻게 수용성이 된다는 거지? 의문점이 많이 생겼고, 인터넷에 좀 사용 후기도 좀 찾아보긴 했는데 자세한 게 그렇게 많진 않아서 그 홀베인 공식 유튜브에 가니까 사용법이 나와 있더라고요. 듀오 아쿠아 오일 보니까 실내에서 냄새 없이 작업하기 용이한 홀베인 수용성 유화물감 듀오. 유화 작업 시 페트롤이나 테레핀 등의 용제 대신에 물을 사용해서도 그릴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제 휘발성유의 종류인데 페트롤이랑 테레핀이 좀 그런 석유 냄새가 많이 나죠. 그래서 이게 좀 머리를 아프게 해서 이 냄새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유화를 그리고 싶은데 이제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한테 페트롤이나 테레핀을 쓰지 말고 물로도 녹일 수 있는 유화 물감을 만든 게 좀 아이디어의 시작인 것 같아요. 듀오가 일반 유화 물감과 달리 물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소량의 계면활성제가 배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듀오와 물을 섞으면 계면활성제의 기름과 어울리는 부분이 안료로 기름을 감쌉니다. 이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네요. 감싸매면은 물과 섞여서 분리하지 않고 물속에 분산합니다. 이것은 비누가 기름때를 없애거나 샐러드유가 식초와 분리하지 않고 섞인 마요네즈 원리와 같습니다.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네요. 초벌 단계에서 용제 대신 물을 사용하여 그릴 수 있습니다. 물에 잘 녹네요. 물을 사용한 초벌 작업 후에 일반적으로 용제, 기름을 사용하는 것처럼 용도에 따라 전용 듀오, 보조제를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물감 안에 있는 linseed oil을 말하는 것 같아요. 여기 화면에는 linseed oil이랑 quick drying liquid가 적혀 있는데 일단 제품에는 linseed가 들어가 있습니다. 물로만 그렸을 때는 건조되었을 시 매트합니다. 그림 표현이 매트하다는 뜻이겠죠. 광택을 주고 싶을 때 전용 linseed oil을 혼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용 linseed oil 여기 들어있죠.
초벌 단계에서는 이제 물로 좀 묽게 해서 쉽게 쉽게 그리고 중간부터 마무리에 좀 광택을 낼 때 저 linseed를 섞으라는 말 같아요. 붓 세척 시 물감이 묻은 붓을 물에 담궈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. 오, 이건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. linseed 오일이 묻었는데도 물에 씻긴다고 하니까 그건 실제로 써보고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. 듀오는 유화물감이기 때문에 기존 linseed 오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기존 linseed 오일이란 건 개인이 각자 가지고 있는 뭐 타사 linseed 오일을 말하는 거겠죠. 다만 linseed 오일을 사용할 경우 초벌 단계에서 물이 아닌 기존의 용제, 페트롤 테라핀을 사용해야 합니다. <laughs> 이 얘기는 이제 여기에 들어있는 이 물감 안에 있는 linseed가 아니고 다른 회사의 linseed를 사용할 때는 이제 홀베인사의 이 물감과 그런 궁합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처음부터 물을 쓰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 페트롤이나 테라핀을 쓰란 얘기 같은데요. 그래서 물감 안에 전용 linseed를 따로 넣어준 이유가 이거인 것 같아요. 듀오는 유화물감이기 때문에 건조시간은 일반 유화물감과 건조시간이 동일합니다. 표현 방식에 따라 라이프와 붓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반 유화보조제, linseed 오일, 뽀삐 오일, 홍화 오일 등과 혼합이 가능한 것처럼 기존 유화물감과 혼합하여 사용 가능합니다. 다른 회사 유화물감이랑도 섞인다는 뜻이겠죠. 이 경우 물과 혼합하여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유의하여 사용해주세요. 결론은 그거인 것 같아요. 이 홀베인사에서 나온 이 듀오, 그러니까 수용성 유화물감은 같이 들어있는 이 linseed 오일을 사용하는 한에서만 초벌 단계에서 물을 쓸 수 있고 붓 세척은 물로 할 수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. 영상을 보고 제가 이해한 건 지금 이렇습니다. 실제로 써보면 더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. 그림 그릴 때 얼마나 편리함을 줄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가 되기도 하지만 그 유화 특유의 느낌을 잘 표현해 줄지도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이렇게 물감은 다 짰고요. linseed 오일은 아직 안 쓸 거니까 쓸 때 짜겠습니다. 질감은 유화물감과 수채화 물감의 그 중간 정도의 질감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 제품의 특징이 수용성이니까 처음에는 물로 한번 그려볼게요. 물감 색이 좀 부족하니까 그림에 사용할 색들을 먼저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사용할 피부톤이랑 만들어 봤고요. 오, 진짜. <laughs> 오, 신기하다. 물로 지금 바르고 있을 때 캔버스에 발려지는 느낌은 기존의 유화 물감보다는 좀 뻑뻑합니다. 그러니까 기름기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미끌리듯이 발리는 느낌보다는 가다가 붓질이 좀 스는 느낌? 물을 많이 쓰면 미끄러지는 느낌이 나긴 합니다. 그래도 이제 원래 유화 물감보다는 가벼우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래서 물로만 한번 그려볼게요.
물로 개었으면 팔레트에 있는 이 물감이 좀 빨리 마르는 편인데 그걸 다시 물을 묻혀서 부드럽게 하는 게 좀 힘듭니다. 좀 불편한 느낌이 있어요. 지금 그려지는 질감은 물을 많이 써서 물감을 개면 유화물감의 그런 묵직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비슷하게 납니다. 하지만 이제 물이 적으면 금방 말라서 붓질이 잘 되지 않는 느낌이고요. 그리고 캔버스의 마른 부분을 보면 상당히 빨리 마르는 것 같아요. 기존에 뭐 테레핀을 쓴다거나 미네랄 스피릿을 쓸 때보다 훨씬 더 빠르게 마르고 그 영상에서 안내해 주었던 것처럼 딱 매트하게 메말라 보이게 딱 마릅니다. 그림을 그리면서 사용한 유리병인데요. 안에 보시면 기름층이 따로 둥둥 떠다니는 게 보이시죠? 물에도 녹으면서 기름기도 같이 남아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게 물에 잘 세척이 될까요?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. 오, 잘 빨리네. 완벽히는 안 빨리는 것 같은데요. 새 물을 떠왔거든요. 여기다가 한 번씩은 씻은 붓을 다시 담궈서 좀 돌려보겠습니다. 좀 시간이 지난 뒤에 그냥 물로만 더 세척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1시간 정도 물에 담가놨는데 물감들이 조금씩 빠져나오긴 했습니다. 브러쉬 안에 눈에 띄게 남아있는 건 없지만 그래도 브러쉬가 뭔가 은은하게 염색된 느낌이 있습니다. 물로 세척이 되는 건 확실히 확인이 되지만 그래도 조금 깨끗하게 닦인다는 느낌은 덜 드는 것 같아요. 촘촘한 인조모는 아직 안에 남아있네요. 도모로 되어 있는 브러쉬들은 털 사이사이에 공간이 좀 있어서 그냥 잘 세척이 되는 것 같은데 인조모들은 털 사이사이가 아무래도 좀 빽빽하다 보니까 그냥 물로는 안 지워지는 것 같습니다. 이런 브러쉬는 확실히 비누 세척을 해줘야 할 것 같아요. 그림은 하루 정도 말린 상태입니다. 이게 지금 물을 사용해서 칠한 초벌 단계인데 마르는 건 진짜 유화물감처럼 똑같이 마릅니다. 그 부분은 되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린시드 오일을 써볼 거예요. 린시드 오일 향은 다른 제품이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질감은 되게 부드럽습니다. 물로 그릴 때보다 훨씬 더 미끌리는 느낌이 좋고 이제서야 진짜 유화물감을 사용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? 색 섞는 것도 훨씬 더 부드럽게 잘 섞입니다. 물을 사용할 때 섞는 느낌은 물기가 많을 때는 되게 잘 섞이지만 물기가 없어지면 금방 뻑뻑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이건 아무래도 오일이니까 훨씬 더 매끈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좋습니다.
그때 유튜브 영상을 봤을 때 린시드 오일로 그리고 물로 세척을 했잖아요. 진짜 물로 세척이 되는지 해보겠습니다. 오, 세척이 되네? 와, 신기해. 린시드로 그렸는데 물로 세척이 됩니다. 지금 3번 헹궜는데 안쪽까지 깨끗이 닦인 게 좀 보여요. 이 부분은 진짜 칭찬할 만하네요. 다른 물감이나 혹시 다른 린시드 오일을 사용할 경우 물에는 세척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. 좀 써볼게요. 타사 제품이랑 무슨 특별한 문제 없이 잘 섞이고 있습니다. 다른 린시드 쓸 거면 처음에 물 쓰지 말라고 했었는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. 지금은 물을 사용하고 바로 다른 회사의 린시드를 쓰는 게 아니라 중간에 내장되어 있는 린시드 오일을 쓰고 나서 다른 회사 린시드 쓰는 거라서 크게 충돌은 안 일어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살짝 걱정은 됩니다. 영상에서 설명하기로는 다른 회사의 린시드나 유화물감이 섞이면 이제 물로 세척이 되지 않을 거라고 말을 했었거든요. 실제로 물에 세척이 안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 <laughs> 역시 진짜네요. 어제는 물로 세척이 됐었는데 진짜 다른 제품들이 섞이니까 물로 세척이 안 되네요. 신기합니다. 오늘은 브러쉬 클리너로 세척하겠습니다.